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에, 진짜 백만 년 만에, 진짜 천만 년 만에 활을 쏘러 나왔습니다. 요새 진짜 먹고 살기가 힘들어가지고 제가 보통 주말에 일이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평일에 일이 없으면 쉬는데 요새 평일에도 일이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요새 오케이, 패스 패스 패스. 짜란. 어, 손가락이 모자란데? 잠깐만, 이거 보이시나요? 전부 다 천연깃 화살입니다. 다섯 종류의 천연깃 화살을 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쏘는 게 아니죠. 이거, 이게 뭐냐면 맥주, 캔맥주입니다. 이 캔 맥주를 쏴 보려고 합니다. 왜 쏘냐? 국궁 vs 양궁, 뭐 어떤 게 더 뭐 최강의 활인가. 티비 프로그램이었어. 무슨 뭐 스펀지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방울토마토 쏘고 뭐 계란 쏘고 뭐 이래가지고 국궁이 파괴력이 더 세고 양궁이 더 정확하다 라는 뭐 이런 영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이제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국궁이 더 세다, 양궁이 더 세다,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국궁이랑 양궁은 메커니즘 자체가 똑같아요. 이게 쭉 늘어나서 얘가 화살을 밀어서 발사하는 메커니즘이에요. 요 맥주를 관통시켜서 이 구멍이 얼마나 큰지 작은지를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이해가 되시죠? 제가 왜 이렇게 많은 종류의 천연깃 화살을 가지고 나왔는지. 삼백사십 스파인, 가장 단단히 화살입니다. 클리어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합니다. 삼 인치 천연깃 화살이고요. 사백 스파인 오 인치 깃 화살, 그리고 흰색은 오백 스파인, 깃은 똑같습니다. 사백 스파인 삼 인치 화살깃, 이쁜이 화살을 제가 천연깃으로 만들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이쁜이 화살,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찍었던 프레데터 투 사백 스파인 경기용 삼 인치 천연깃 화살, 요렇게 다섯 종류의 화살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십 파운드 블랙 울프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흰색. 네, 저, 저 맞출 수 있겠죠? 맞춰야 되는데 안 맞았어요. 어? 어? 이게, 이게 출렁임 때문에 이렇게 됐어요. 뚫지를 못했습니다. 얘를 고정시켜 놨으면 뚫렸을라나?
혹시 안에 김이 꽉 차 있어서 그런가? 김을 빼고 쏴보겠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이게 김이 꽉 차가지고. 쏴볼까? 자, 아까 오 인치 깃 오백 스파인 쐈으니까 이번에는 오 인치 깃 사백 스파인. 일단 저건 압력을 빼놨으니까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아이씨. 이걸 못 맞추냐. 어? 왜 오른쪽으로 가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집탄. 집탄. 살짝 왼쪽으로 조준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또 똑같은 곳으로 가네? 내가 이렇게 정확한 사람인가? 그래, 이거. 자, 보시죠. 사백 스파인은 출렁임이 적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아, 근데 이게, 와, 이게 알루미늄이 날카롭다 보니까 깃이 다 빠졌어요. 이, 보여요, 깃? 깃이 헝클어진 게 아니라 아예 깃이 다 빠졌습니다. 이거는 잘려 나갔어요. 음, 냄새 좋고. 자, 여기로 들어가서 요 정도 크기예요. 요 정도 크기로 들어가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나와서 싹 돌려서 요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또 압을 빼서, 아까 오백 스파인도 압을 뺐어야 되나? 요 삼백 스파인을 쏠 겁니다. 근데 이 사십 파운드의 삼백 스파인은 화살이 이렇게 날아가는 수준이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날아가, 이렇게, 이렇게 날아갈 것 같아요. 옆으로. 왜냐면 워낙 무겁고 중심도 굉장히 앞에 쏠려 있어요. 한 방에 관통. 아, 삼백사십 스파인 슬로모션 안 찍었네. 어디가 입구지? 아무래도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출구. 근데 너무 사이드 맞아가지고 이게 막 이렇게, 이렇게 치고 나가면서 이렇게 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휘어서 좀 더 가운데 맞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자, 이번에는 삼백사십 스파인.
에이, 옆에 맞았네. 자, 보이세요? 일, 어, 일로 들어갔다. 일로 들어가서 여기로 나왔습니다. 이 활의 세팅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화살이 이렇게 튄 거야, 이렇게. 자, 화살이 이제 두 종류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 끈적거려. 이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쁜이 화살, 아크모스. 아직도 이걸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도 댓글 안 남겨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세팅을 잘 해야 되는데 제가 워낙 그 정도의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막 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화살 비행이 그지 같아요. 아이고, 이게 떨어졌어요. 이게 여기 떨어졌어. 아, 옆에 탁 스쳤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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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 이 자꾸 떨어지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게 너무 떨어지네 이거. 근데 뭐 이것 때문에 못 맞춘 건 아닙니다. 그냥 제가 못 맞추는 거지. 아니, 어, 왜 못 맞추는 거야? 못 맞췄습니다. 하지만 집탄. 아니, 왜 자꾸 더 왼쪽으로 쏴야 돼. 더 왼쪽으로 쏴야 돼. 일자 라인, good line. 여기 rest 이게 바뀌어가지고 생각보다 훨씬 더 왼쪽으로 쏴야 돼요. 아, 어차피 맞췄어도 저 슬로우 모션 안 찍어놔가지고, 아, 그래서 안 맞았나 보다. 맞췄으면 큰일 날 뻔했네, 씨. 자, 이제 슬로우 모션 켰으니까 맞겠죠? 또 오른쪽으로 가. 얼마나 왼쪽으로 쏴야 되는 거야? 그렇지. 맥주가 여긴데 아예 여기를 보고 조준, 여기를 조준했어. 여기를. 여기 조준하니까 자꾸 일로 맞는 거야. 열로 들어가서, 여기 구멍, 구멍 보이세요? 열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수축 튜브가 걸렸어. 그러면서 구멍이 좀 더 크게 뚫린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국산인 줄 알았는데 중국산 짝퉁 프레데터 투 경기용 화살 천연깃, 말도 안 되는 세팅의 화살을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얇습니다. 경기용이라서.
One shot one kill 아니겠습니까? One shot one kill 아니겠습니까?
죄송합니다.
그냥 너무 예쁘게 뚫렸어요. 자, 구멍 보이세요? 구멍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야? 너무 햇빛이. 여기 구멍. 그리고 뒤에는 진짜 작아요. 요거밖에 안 뚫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들어가면서 약간 이렇게 휘청거렸던 것 같아요. 왜냐면 들어가는 구멍이 크니까. 근데 나오는 구멍이 진짜 진짜 조그맣게 뚫렸어요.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으, 천연깃 이렇게 다 뽑혔어. 천연깃. 자, 일단 결과물 보러 가시기 전에 그거 한번 쏴보자. 아까 오백 스파인 터졌잖아요. 그게 앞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앞, 앞을 빼고 쏴보겠습니다. 자, 좀 자세를 낮추고, 얘는 좀 밑에 있으니까. 여기 여기 구멍, 여기 구멍, 그리고 뒤에 나오는 구멍. 화살이 두껍기 때문에 구멍이 큰 건 있어요. 예쁘게 뚫렸죠? 이 정도면 good! 예쁘죠? 와, 진짜 오랜만에 활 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나저나 구독자분께서 진짜 전설의 호이트 버팔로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저랑 활을 쏘자고 하셨는데, 아, 그분은 주말에 시간이 되고 저는 평일에 시간이 되는데 요새는 평일에도 시간이 안 되고, 저는 주말에 일을 더 많이 하고 평일에 일이 없을 때 쉬는데 요새는 이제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근데 왜 돈은 없지? 왜 돈이 없는 거야? 아니, 일을 이렇게 하는데 왜 돈이 없냐고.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활 쏘고 이렇게 말을, 아, 말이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